우리 여학생처럼 약간 일탈한 표정으로, 네, 힙합 정신에 입각해서 아시겠죠?
그렇죠. 왜요? 또 뒤에서 밀어요?
자, 우리 친구 누가 골반 때렸니?
골반이요? <laughs> 골반이 삐죽하대요.
이 친구 골반이 <laughs> 많이 좀 틀어졌다고 하니까요.
그걸 왜 우리한테 얘기해요?
네.
이 사람 골반 삐죽한 거를 왜 우리한테?
이 친구 골반을 때린 사람은 누구? 자, 자꾸 밀지 말고 뒤로 뒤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조금씩만 뒤로 물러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뛰어야 되니까 공간을 좀 만들어 주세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자, 비와이 너무 찾지 마세요.
네.
네, 나올 거예요.
와우.
네, 알아서 나올 겁니다.
좁아요? 좁아요? 조금씩만 뒤로 좀 물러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가 좁은 데로 들어갔네.
네. 네.
네.
이제 뛰어놀고 놀아야 되니까. 와우.
소극적으로 있으면 모두 저희가 중간중간에 CSI 요원을, 네, 저희가 해서 잡아냈기 때문에 너무 못 나오시는 분은 바로 집에 귀가 조치시키겠습니다.
뭐라고요? 예.
네, 저희 힙합 정신에 입각해서 손도 put your hands up 해주시고, 네.
와, 진짜 저기. 예.
자, 모두 put your hands up!
해요! 다 들어주세요, 손!
아니, 손만 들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소리를 질러.
와우! 예.
자, 다들 영어 가능하시죠?
네.
다시 한번 저 뒤에 못 들으신 분 계셔서
자, 지금 카메라가 지금 저기 흔들리니까 우리 그쪽으로 조금만 물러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카메라, 네, 지지대가 있는 그쪽 친구들은 특별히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그렇죠.
카메라 떨어지면 머리 아프니까.
네. 그래요.
머리콕 피파.
아, 자리 조금만 좀, 예, 지금 사람이 지나가기 때문에 자리 조금만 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우리 카메라 쪽으로 우리 진행요원이 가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자리 조금만 이렇게 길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진행요원 지나갈 때 자리 좀 터주세요.
네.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네, 지금 저 뒤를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네.
너무 잘 가는데?
저 BewhY가 가고 있다고 하면 지금 난리 날 것 같아요. 다 쳐다볼 텐데, 그죠?
네. 그럼.
진행요원이 가고 있습니다. 자, 길을 좀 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힙합 정신으로 돌아와서 다 같이 Put your hands up!
네. 예. 와, 제가 아까 봤는데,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뭐 영어 모르는 친구들이에요? 네, 손 들라고요.
그렇죠.
네.
실물로 봤는데 너무 잘생기고 키가 엄청 크시더라고요.
총을 쏘겠다는 건 아니야.
와우. 여러분들 한번, 와우.
저희도 보시다시피 작은 키는 아닌데 굉장히 크십니다.
예, 참고로 쌍코피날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와이 씨.
너무 잘생겼어요.
네.
와우.
되게 저희도 못생긴 편은 아닌데 되게 잘생겼어요.
그죠?
왜 웃지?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팰게요. 예.
자, 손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네.
네.
소리도 질러주시고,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아요? 다들 손을 들고 가라사대! 오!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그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가 됐답니다. 네.
자, 준비가 됐습니다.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예! 비와이입니다!
이 정도 목소리는 안 나온답니다.
자, 우리 BewhY 씨는요, 요 정도 make some noise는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 야, 그럼요, 그럼요. 자, 여러분,
I say B, you say Y, B, B.
왜?
준비됐나요? BewhY 씨 준비됐나요? 네.
저기서 네, 네,
자, 그러면 지금보다 목소리 두 배만 더 크게 BewhY 씨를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다 같이 이번에 1, 2, 3 갑니다. 1, 2, 3.
2, 3,
BewhY, let's go!
소리 질러! DJ, drop the beat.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안산대학교 put your hands up. 래퍼 답지를 떼는 중 이제는 MC로 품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 확실히 단단해져 버린 내 신념과 ego. 새 역사는 다시금 써진 나의 발자취로. 산증인의 삶 그 삶을 위한 권능을 원해. 아니면 파워 단순히 내 바지 주머니가 보고 주는 게 아니야. 내 위치는 많이 변했지만 나는 여전 나는 수적인 세상이 거슬려 움직여지지 않아. 영원을 벗어 영원히 따라. I wanna find eternal love and peace of mind. Wanna eternal love and peace of mind. 안산대학교 소리 질러. B D W X Y. 이 유행의 다음에 Look at me now. 예술의 집합체가 되기 위한 그 꿈을 찾아. 요즘은 이 바리 사는 네가 괜히 앞에 나온 스튜디오 앞에 거야. 지금 여기 와 있는 꿈은 시간을 바쁘게 지나서 완치는 느낌이 와. 나 때문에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래퍼가 아니는 점차 손을 지나면 전실을 두 번 투에 100만 원을 빼자신 거야. 주머니 아니라고 always out 싶은 night no. 모든 집중과 관심 명예와 돈 전부 챙겨. 현재 난 꿈나무 들의 롤 모델. 근데 얘들아 나는 저걸 따라가지 않아. 너같이 내가 바라보지 영원한 걸 따라가려. 그럼 다 나를 따라올 거란 줄 잘 알아. I don't need 새로운 살라 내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be 영원히 영원히 비와. 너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me forever forever. 영원히 비와 영원히 비와. Hey, 진짜로 여기저기 어디든 매번 들리는 내 이름. 야, 최고라고 말을 해도 최고라서 지금 famous. 야, 나를 보면 소리를 카메라 부족해 ladies. 정작 내 앞으로는 오지도 못하고 멀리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는 haters. Say what? 돈이 생길수록 늘어나는 problem. 은 없어 그저 불어나는 자고 유명해질수록 입술로 많아져 더 늘어날 거라도 그래서 난 더 원하지. 원하지만 집착은 내게 절대 안 권하지. 눈에만 보이는 달콤한 우상들에게 난 평생 전하지 않아. 당연하지 나란 놈의 존재가 계속해 가게 코니 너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me forever forever. 영원히 비와 영원히 비와. 한 번 더. 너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me forever forever. 영원히 비와 영원히 비와. 안산대학교 준비됐어요 오늘? 관계는 매번 내접어 절대로 안 했어 never. 내 백도 내 매듭을 매고 새로운 데를 개척하게 되면 내 꿈을 뱉어도 remember name 비와 날 기억하려 안 해도 돼 cause 난 최초가 된 놈 새끼를 빼고 필름 내 속엔 계속 될 테니까 forever. 무언가 얻지 못해도 날 거친 믿음으로 역시 주님께 맡겼지. 그가 원한다면 가고 아닌 말아. 해서 welcome to my crew, welcome to my zone. 해서 welcome to my crew, welcome to my zone. 준비됐죠? 내 걸 들어봐봐 확실한 another level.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영광을 챙겨 평화를 외쳤던 많은 래퍼들의 평화를 뺏어 여기에 영화 속에서 최고라는 역할은 내꺼. 사실 알 필요가 없어졌네. 내 가사 속에서 내 이름 새긴 단어만 바꿔 내가 말했던 역할을 안 해도 돼. 믿어 Do what you wanted. 어차피 알게 된 날 만든 신의 전지전능함이 당연한 듯이 너가 내 실력보다 살아가는 삶에 대해 증오감을 갖듯이 아름다운 이 시간은 나는 이곳에 부정적 에너지에 집중하지 않아. 내가 원하는 것들만 내 머릿속에 그.
네, 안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밖에서 음악 소리 잘 들려요? 제 목소리도 잘 들려요? 그럼 안산에 있는 남자들만 소리 질러. 안산에 있는 여자들만 소리 질러. 자, 바로 이렇게 let's go. 다시 한번 소리 지를게요. 안산에 있는 남자들만 소리 질러. 여기는 여자들만 소리 질러. 시간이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나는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 언제 절대로 당해 내 무릎이 다시 야리하게 할 거야. 내 머리 부러진 주님 앞에서만 고를 것이고 내 눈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미래를 째려봐. 그때를 위한 내가 벌써 내가 하나게 다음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펜을 쥐고 세 번째는 꿈을 꿔, 네 번째는 쉼없이 믿고 더 믿어 그리고 기대함으로 가슴에 그날의 시간을 지금까지
생각하고 행동해.
이 나이 형주소 두려움이 배로 생겨도 절대 나 멈춘 적 없이 달리고 있는 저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니 내가 내 길을 만들어가기에 내 미래 헤매야지만 헤매야지 내 시작점과 정반대
라는 걸 세상에 할 수 없다는 걸 난 이렇게 불러.
알았어 오늘도 내 빈자리도 계속 채워 나가 매번 딱 보에 대한 열정으로 끝없이 태워 망나는 시간들으로 되게 아깝게 하면서 아마 돼서버려 때문에 나 생각 Pray to my God, say to my God, please raise your mind, so I'ma raise your mind.
태어난 매번 Pray to my God, say to my God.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면 정복해.
이건 새로 만들어진 내일의 나를 위한 사명.
아직 다들 몰라 내 이름. 그렇기에도 크게 외치는 중 나는 오늘도 여전히 굶주리는 태도로 자세는 낮게 눈을 항상 위로 올려.
내가.